안녕하세요, 맥스트링크팀입니다. 오늘은 럭키블럭 할 건데 제가 이거 구매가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 럭키블럭 가지고 대학살을 한번 해볼 겁니다. 솔직히 이 럭키블럭, 이거 럭키블럭 말고 이것만 있어도 진짜 대학살 가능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상자부터 까야 됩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빙글빙글 돌면서 이제 두 개 하면 양옆으로 쩝쩝쩝으로 먹어준 다음에 상자를 까야 됩니다. 한 지금 잔뜩 들어왔을 거예요. 오, 봐봐요. 와우, 엄청 많아. 이제 상자 까야 됩니다. 까서 아주 좋은 게 나오길 바라면서 기다려줍니다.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일단 확인해 볼까요? 괜찮은 게 나왔긴 했는데, 탈락이에요, 탈락. 제발. 오호, 좋은 거 발견. 아, 이것만 있어도 학살할 수 있는데 <laughs> 진짜 학살. 네, 다시 한번 봐볼까요? 짜잔. 오호, 나있다. 대박. 이거 앞에 나머지 거도 3개 까준다면, 근데 무지개 양탄자가 안 뜬 게 진짜 아쉽다. 야. 와, 어떻게 이렇게 깠는데 무지개 양탄자가 안 뜰 수가 있죠? 일단 이거 두 개. 두 개 깔끔하게 꺼내고, 이거 물약 이거 대신 이게 훨씬 더 좋아요. 어딨지? 이것보다 이게 훨씬 좋아요. 이게 더 좋아요. 이게 더 빨리 먹어지고 바로 따봉입니다. 저기 영혼의 검, 영혼 빼는 겁니다. 오케이, 이거 올려주고 쓱쓱 하고 여기도 쓱쓱 오케이 하면은 펑 뻥. 오케이, 잡았죠? 이거 두 개만 있어도 진짜 학살할 수 있거든요. 일로와. 잠깐만, 물약 풀렸다. 일로와. <laughs> 친구야, 도망가는 거야? 도망가는 거야? 도망가는 거야? <gasps> 잠깐만, 저 뭐야, 빨간색? 저 생각보다 조금 강한 친구구만. 이것도 버틸 수 있을까? 잘 가라.
오케이. 뭐야, 버텨? 잘가. 엄청 세요. 아, 너무 세. 여기 가운데 무지개 한 개 열려있죠? 그냥 제가 못 먹게 할 거죠. 이렇게 슉슉 돌려버려서 슉슉 쨍그랑. 가운데 럭키블럭 무지개 지키기. 좋았어. 그거 하겠습니다. 가운데 럭키블럭을 지키겠습니다. 이거 한 1분 뒤에 열리고, 이것도 좀 있으면 열려요 다. 와봐. 땅. 왜 안 얼어? 잘가. 안돼, 못 지켰어. 오, 야하. 잘가. 쨍그랑. <laughs> 친구가 놀랐지? 나 이렇게 약한 사람 아니야. 뭐야, 저거. 저거 한 방짜리인데. 저거 위험한 걸 들고 있다니. 잘 가라, 여러분들. 잘 가십시오. 뭐, 오, 그래, 한번 붙자는 건가? 슉, 뭐야, 안 얼어, 왜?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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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오케이. 야, 잠깐만. 아, 곰탱이는 좀 선 넘지. 우와, 뭐 깜짝아.
선 넘지. 우와, 뭐 깜짝아.
어, 뭐야. <laughs> 갑자기. 뭐지? 아, 뭐죠? 갑자기 죽었네. 다시 빙글빙글 돌아주면서 냠냠 쩝쩝쩝쩝쩝쩝쩝 돌려버리기. 돌려 돌려. 오, 회전해 우리. 다시 가야 돼. 아, 이번에는 뭐가 나올지. 하얀 색깔 말고 파랑색, 아니 파랑색이라니. 초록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여러가지 있는데 일단 이렇게 까봅시다. 아, 무지개 양탄자 줬으면 좋겠어요. 일단 물약이 보이긴 한데 저 물약은 진짜 쿨타임도 엄청 길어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좋진 않, 뭐야. 큰일났다. 큰일났죠. 큰일났어요. 다음.
제발 다음, 다음, 다음. 과연 오케이, 좋았어. 하양이 필요 없어. 아예 필요 없니다. 아까 여기 하양이가 있었거든요. <laughs> 하양이 들고 있는 애를 없애기 위해선 잘 가라. 어, 뭐야? 아, 아파, 아파, 아파. 아야야야야야야야. <laughs> 두 개야. <laughs> 아, 언제 갑자기 아프더라. 아, 아파. 아, 갑자기 이제 아프더라. 아팠어요. 아, 나 엄청 아프네. 다 골로 갔어. 내 거. 이건 못 참지. <laughs> 이건 못 참지. 그래, 무지개 먹고 골로 가렴. 유도의 로켓이야, 이거. <laughs> 이거 유도 로켓이야. 과연 여기서는. 오! 이것도 괜찮은데. 슉. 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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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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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요. 아. 어우, 무서워라. 저거 엄청 무서워. 어디지? 야, 어디? 얘 쓰고 설마 집으로 튄 겁니까? 아, 그건 좀 아니죠. 정말 가운데 제가 있었죠. 그럼 도망갔어도 저기 떼고 떼고 굴러가가지고 그냥 빙글 회전회오리 되면서 툭 맞았습니다. 원래 맞았을 겁니다. 뭐야, 또 뭐야? 이렇게 하면서 너 뭐야, 안 맞네. 너 아, 안 돼. 아, 안 된다고. 하, 아직 괜찮아요.
안 돼. 누가 하양이 썼어. 아, 누가 썼어요? 누가 썼냐고요? 아, 진짜 누가 쓴 거야?
아이, 조금만 써. 저 나쁜 무기야, 저거. 저 나쁜 무기. 저건 핵도 이길 수 있다는 무기입니다. 핵도 이겨요, 저건. 무지개 칼도 핵이 이길 수 있긴 할 것 같아요. 핵이 아무리 순간이동 슉슉 해봤자 그냥 스피드 올려봤자 저 무지개 검한테 그냥 스치면 바로 컷당하면서 그 사람이 만약 피가 좀 깎였으면 바로 회복됩니다. 무지개 검 그냥 회복까지 되어서 핵사귀. 오, 유도 로켓. 시간 정지 나왔으면 좋겠어요.
좋긴 한데 그거 좀 너무 심해.
저는 골로 가요. 막 그 사람이 무지개 칼 들고 있는데 갑자기 제가 앞으로 딱 붙어가지고 더월드를 쓰면 죽고 더월드가 돼가지고 아주 안 좋은 일이 발생합니다. 당해봤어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 좀만 더 까가지고 양탄자를 좀 얻고 갑시다. 양탄자를 얻어야 돼요. 양탄자.
양탄자 말고 날개를 줘. 아, 저 하얀 색깔 저거 좀 어떻게 좀. 잠깐만요. 저 상자 엄청 까고 올게요. 잠깐만요. 아이고, 진짜 엄청 까야 돼. 얻었다.
아, 근데 이거 얻어봤자 도망 잡힐 텐데. 어딨어? 잡아, 잡아. 얻었다. 나이스. 뭐야, 저걸 살아? 저걸 살았어요? <laughs> 갔네. 나 꼈다. 잠깐만요. 오기만 해봐. 오지 말라고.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어허허. 아, 저거 너무 세. 어어어. 바로 나왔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한 민지 얻으면은 바로 이걸 으쌰 도망가면 되겠죠? 펄쩍 뛰고 바로 이렇게 도망간 겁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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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뭐야, 안 써졌어요. 잠깐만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laughs> 도망가, 도망가. 절대 쫄은 건 아니고, 진짜 쫄았어요. 아, 이거 저게 제일 무서워. 저기 무지개보다 더해요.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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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저거 너무 사기야, 진짜. 뭐야, 아, 뭐, 동그란 거 저기 있다. 아, 너무 사기야, 저거. 저 고양이 잡아야 돼, 저거. 아, 다시 왔어요. 아, 딴 서버가 제발 딴 서버여라. 또 고양이 시팅이야? <laughs> 아, 고양이는 아닌데 다른 친구가 또 신질러가 있네. 아, 큰일 났다. 아, 빠르게 해가져요.
아주 빠르게 돌려버려. 아, 저거 어떻게 진짜 큰일 났어 진짜. 만약에 제가 여기서 한번 죽으면 영상 끝내고 마치겠습니다. 만약에 한번 죽으면 설마 실수로 가다가 혼자 죽었다, 뭐 하얀색 저거 스킬에 맞아 죽었다, 그럼 바로 끝내겠습니다. 아, 안되겠어요. 제발 제발. 오, 나이스. 오, 갑자기 너무 좋은데요? 오, 상자 몇 번 깠다고 저기 나올 리가 없는데. 오, 이거까지 나온다고요? 이거, 오, 다 썼나? 아니, 다 쓴 건 아니고. 저 한번 처음에 이거 한 두세 번 뽑았어요. 그 초록 색깔 좀 뜬 적도 있어가지고. 괜찮은 거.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가서 한번 죽는다. 끝. <laughs> 알겠죠? 진짜 끝내요, 진짜. 진짜. 저는 거짓말 안 칩니다. 진짜 끝내라면 끝내요. 오! 아! 아, 이거 지금 이거 진짜 억울한데, 진짜. 아, 잠깐만요. 아, 이건 진짜 이건 아니지. 아, 이건 진짜 아니죠. 아, 진짜. 아, 진짜 꺼야 돼요? <laughs> 진짜 끝내야 돼? <laughs> 진짜 끝내야 되냐고. 아, 진짜. 아, 진짜 끝내야 되네. 아, 제가 거짓말 안 친다고 했으니까 진짜 끝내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재밌었습니다. 끝.